알게 알겠지? 칠백십칠 번 보겠습니다. 칠백십칠 번부터 연립일차 부등식 볼 건데, 연립일차 부등식에서는 요것만 한번 보자. 자, 이분의 x 플러스 일. 자, 분수 나와 있는 형태도 뭐 풀면 돼? 야, 요거는 중학교 때 한 거잖아, 그치? 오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사. 그 다음에 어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x 플러스 일. 그 다음에 이분의 x 마이너스 삼. 자, 여기서 뭐 하면 돼? 통분이죠, 통분. 그러니까 어차피 통분을 해야 된다는 게 디폴트 값이고, 여기서 뭐 해줘야 돼? 통분할 거니까 십을 곱해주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건 사실 뭐밖에 없어? 계산밖에 없어. 여기도 뭐야? 십이를 곱해주면 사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일. 그 다음 뭐야? 육에 x 마이너스 삼. 자, 다 계산밖에 없다. 맞지? 그럼 여기서 계산하게 해주면 어떻게 돼요? 오 엑스 플러스 오는 뭐보다 클 거야? 육 엑스 마이너스 팔보다 크다. 당연히 범위 나올 거고요. 이렇게 나올 거니까 부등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였어? 음수끼리 곱하면 어떻게 된다? 양수가 된다. 요것만 중요한 거야. x가 십삼. 자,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는 한 개만 더 얘기할 건데, 만약에 에이엑스 같이 나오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? 몰라?
몰라.
모르니까 뭐 해줘야 돼? a가 음수일 때랑 양수일 때를 구분하는 것까지 생각해 주셔야겠죠? 요거는 생각나서 얘기한 거고요. 지금 여기서는 의미 없는 내용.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하는 거야? 팔 엑스 마이너스 십이. 이거니까 뭐 해주면 돼? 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, 그 다음에 육 엑스 마이너스 십팔. 그럼 마이너스 x는 얼마야? 마이너스 삼이니까 x는 뭐보다 커? x는 삼보다 크다. 이렇게 나올 거야. 자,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x가 십삼부터 삼까지 둘이 겹치는 거 볼 수 있겠죠, 그쵸? 만약에 겹치는 거 이해 안 되면 어떻게 한다고 했지? 수직선 제발 그려달라고 했어. 그러면 삼보다 크고 십삼보다 같거나 작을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면 돼? 여기서 포함된 거. 자, 개수 몇 개야 이거? 열 개야. 그냥 다 세려고 하지 마. 알겠지? 자, 그래서 이거 개수 셀 때 한번 볼 건데, 개수 세는 거 어떻게 보냐? 자, 서로 이렇게 만약에 떨어져 있어. 이러면 어떻게 해? 그냥 빼주면 돼요. 여기다 뭐 빼줘? 한 개 더 빼줘. 알겠지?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다음에 무조건 한 개 더 빼줘. 개수야 이거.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같다라고 표시되어 있으면 어떻게 해? 그냥 빼주시면 돼. 그럼 지금 어디 부분에 속해 있어? 여기 부분에 속한 거기 때문에 뭐야? 그냥 빼주면 된 거죠. 그쵸? 마지막으로 많이 쓰는 거, 둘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면 어때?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다음에 한 개 더 해주기로 했다. 맞지? 그치? 그래서 만약에 둘 다 포함되어 있으면 어떻게? 열한 개다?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쵸? 그럼 정수의 개수 몇 개야? 그냥 열 개라고 바로 해주셔야 돼요. 개수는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지. 맞지? 그래서 개수는 부등식 때 정수의 개수 보는 거 되게 많이 나와서 요런 거는 조금 다 셀 필요 없잖아. 그치? 다 셀 필요 없으니까 요거 정도는 좀 생각해 둡시다. 알겠죠?
자, 그럼 칠백십팔 번도 한번 볼게요. 자, 칠백십팔 번에 한번 볼 건데.